오늘 청송농협 고추, 건고추 수매 날입니다. 차에 다 들어오고 가공공장인데 지금 이렇게 주마대로
아니. 요거 네 개 한번 같이 옮겨. 요거. 요거 옮기고 그다음에 요거 세 개 같이 옮겨. 그래야 한 것 같이.
자, 일로 홍수 일로 얼굴 하면 돼. 우리 모델들이
나왔는데 동생 비 오길래 야 이거 술래 됐나?
이게 30km면은 거의 그저 뭐 100도 50km.
50건 50. 네. 이게 그 저희 저 서안동농협 공판장 가면은 고추 공판장 그거 똑같아요.
예.
그 31kg 무조건 다른 거 다른 없고 하는데 31kg고.
아유, 고추 대가리 딴 것도 있고 안 딴 것도 있고.
아, 그게 아니고 꼭지 이거 가공을 해야 되잖아. 제거를 해야 된다고. 제거 비용을 우리가 다 줘요. 그것까지 감안해서 금을 매기는데 이 최대한 또 농가에서 꼭지를 좀 따가오라.
아 돼요.
고춧가루 제분도 아니면은 저희들 또 일부를 구해 아줌마를 구해갖고 꼭지를 따야 된다.
2,000원 받습니다. 예.
가공하기 위해.
지금 저분이 지금 가격 매기는 겁니까?
예, 예.
최고가 12,500원인데.
저 서안동농협 공판장 저분이
예, 묶습니다. 예.
59번인가 그래요.
아, 중도매인이 오셔가지고 지금
중도매. 네.
12,000, 이게 한 해에 얼마고?
건당 12,000원이요.
50만 원, 60만 원이네.
60만 원.
농협 60만 원.
최고 늦게 최고 금이 전화.
근데 일찍 끝났다.
뭐 아직 싣고 들어오는 데도 있는데 아직 좀 뒤에 보소 몇 대 있네. 아이고. 고추 못 자리고.
하면은 여기서 아줌마들이 진짜 고추 나쁜 거는 그 안에 누구 계시잖아요. 저분들이 고추가 나쁜 거 그리고 이물질을 혹시 알 수가 있으니까 이물질을 일단 제거를 해요. 그래서 이게 공정이 10개 공정이에요. 10개 공정인데 그래서 아까 설명 좀 하고 이게 10개 공정을 거쳐갖고 쭉 이렇게 들어갔다 막 파쇄시켜갖고 쭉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농사짓 파쇄해서 저기에 담으면은 저게 다시 이쪽으로 가요. 저기 와서 저기 이제 저기서 포장해 나오면은 거기 그 금속 그 저기 이제 바로 보이는 게 저기서 불량이면 불량이야 밀어내고, 그리고 완제품 나오면은 여기서 그 1kg 같으면은 10개, 500g 같으면 20개, 근데 10kg 단위가 이렇게 보내는 거야.
저 앉아서 지금입니까?
아니,
그때만 일하는
가공할 거예요. 부분 앞에 보면은 고랑수가 이게 정확하게 해도 고랑수가 모자라면은 묶여갖고 고랑수를 맞춰야 돼요. 이게 그 요즘 소비자들이 이 다려갖고 고랑수 안 맞으면 바로 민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기서 고랑수가 맞나 안 맞나가 확인해서 갱생을 시켜요.
완전 못 떨어지는 속도가 되게 느리네요.
네, 좀 느려요.
이래가지고 저 많은 차 저거 언제 가본다 하면서.
아. 고추가 쭉 내면서 내면 이제 고추가 올라가서 저분들이 아까 봤지만은 저분들이 계속해서 제거하고.
아, 일하면 똑같게.
그리고 한번 가공하고 나면은 전부 청소 한 번씩 깨끗이 하고.
조합장님 이하 부녀회 회원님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가공공장의 팀장 황영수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먼 길을 오신 중울산농협 장성환 조합장.
예, 우리끼리 인사는 버스에서 다 했죠. <laughs> 예, 저희들이 이 해마다 이렇게 방문을 하지만은 또 여기 계시는 청송농협의 지금 이쪽이 많이 가물었다고 그러기 때문에 울산도 상당히 지금 한 달 거의 비가 안 오다가 며칠 전부터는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다행히 이 밭작물에 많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 또 청송농협에도 원래 고추 농사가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좋은 또 고추와 고춧가루를 생산해 주셔가지고 또 이 청송농협 조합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오늘 이렇게 또 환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다음은 우리 청송농협 조합장님께서 인사 말씀 계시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매년 오시지만은 오실 때마다 다시 오고 싶은 곳이 청송인 것 같아요. 맞습니까?
네.
많이 되지만은.